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조상들이 남겨준 재미있는 이야기 설화 중에 보면은요, 이 사랑의 이야기도 있습니다. 대개 보면은 참 이루지 못한 그런 경우가 많이 있어서 듣는 사람이 좀 안타까울 경우도 있는데요. 오늘도 그런 얘기 하나 전해드리겠습니다. 경상남도 진주시 동성동에는요, 용다리라는 돌다리가 하나 있습니다. 옛날 동성동에서 진주성의 동문으로 가는 길목에 있었고요. 용의 머리가 양쪽으로 붙어있는 그런 형태였는데 조선시대까지 존재했던 것으로 보이지만 지금은 자취를 감추었고요. 그 잔재들이 진주성 진해루 밑에 보관되어 있다고 합니다. 이 용다리에는 군수의 딸과 머슴 돌쇠의 이룰 수 없는 사랑 이야기가 얽혀 있고요. 경남 진주시 일대에서 널리 전승되고 있는데요. 그 내용인 즉슨 이렇습니다. 옛날 진주 군수의 집에는 세 딸이 있었습니다. 그중 둘째 딸은 시집을 갔는데 얼마 뒤에 남편이 죽어서 군수의 집에 다시 돌아와서 살고 있었습니다. 군수의 집에는요, 돌쇠라는 머슴이 있었는데 돌쇠는 둘째 딸이 돌아온 후로 집안의 잡스러운 여러 가지 일을 더 열심히 했습니다. 왜냐하면 돌쇠는 둘째 딸을 좋아하게 됐기 때문이지요. 어쩌다가 둘째 딸과 마주치기라도 하면 얼굴이 붉어지고 어색한 태도를 보이기도 했습니다. 돌쇠는 어림도 없지, 내가 감히 라고 생각하면서 먼 하늘을 바라보고 한숨을 쉬기 일쑤였습니다. 그도 그럴만 하지요. 혼인한 지 얼마 안 되어 과부가 된 군수의 둘째 딸도 자신에게 신경 써주면서 친절하게 대하는 돌쇠가 좋아지기 시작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또 이 얘기가 진행이 되는 거겠지요. <laughs> 시간이 흐를수록 군수의 딸도 돌쇠를 마음에 두게 되고 마침내 두 사람은 서로의 감정을 확인하고 사랑하는 관계가 됐습니다. 하지만 둘이서 아무리 사랑하는 사이라 하더라도 군수의 딸과 머슴이라는 신분의 차이가 이들의 발목을 잡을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그러다 보니 함부로 표현을 할 수도 없고요. 또 몰래 만나기도 매우 어려운 상황이었습니다. 그렇게 손 한 번 잡아보지 못하고 하루하루를 보내는데 군수의 딸은 돌쇠를 사랑하는 내 마음을 표현할 수 없으니 어쩌면 좋아 하면서 애를 태우기 일쑤였죠. 그러더니 결국에는 그것이 상사병이 돼서 자리에 눕게 되고 말았습니다.
당연히 여기저기서 약을 구해다 먹이겠죠. 하지만은 낫지 못하고 군수의 딸은 그만 세상을 떠나고 말았습니다. 이 군수의 딸의 죽음을 보고 돌쇠는 가슴이 답답하고 미칠 것만 같았습니다. 진주성에서 고개를 하나 넘어가다가 용다리를 건너게 됐는데 다리 위에서 문득 물결에 비친 자신의 얼굴을 이렇게 봤더니 엄청 슬퍼 보였습니다. 군수 딸에 대한 사무치는 마음을 주체하지 못하고 마구 울부짖던 돌쇠는 그렇게 사랑을 잃은 아픔에 미쳐버리고 말았습니다. 군수도 딸을 먼저 보내게 되자 진주를 떠나서 충청도 지방으로 가기로 결심을 했습니다. 군수는 충청도로 향하는 길에 가족들과 하인을 데리고 이 용다리를 건너게 됐는데, 아니 근데 뒤를 따라와야 할 돌쇠가 보이질 않는 겁니다. 저만치 살펴보니 용다리 근처 고목나무에 돌쇠가 매달려 죽어 있었습니다. 돌쇠가 죽은 이후로 잠잠했던 용다리 아래에서 개구리 떼가 울기 시작했습니다. 마치 돌쇠의 울부짖음인 듯 했지요. 개구리 떼가 울다가도 부부의 연을 맺은 남녀가 다리를 건너면 조용해졌고요. 또 상사병에 걸린 사람이 이 용다리를 두 번 왕복하면 병이 나았다는 그런 얘기도 있습니다. 6.25 전까지는 돌쇠가 매달려 죽은 고목나무에 아들을 낳기를 바라는 사람들이 한식날 제사를 지내기도 했다는 그런 얘기가 전해져 오는 바로 용다리입니다. 이루어지지 못한 슬픈 사랑에 관한 그런 얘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결국은 비극적 사랑의 결말을 담고 있지요. 그에 따라서 용다리 근처에서 개구리 떼가 울게 된 신기한 현상이 생겨나게 된 점이 아주 독특합니다. 신분 차이를 극복하지 못하고 상사병으로 죽은 두 남녀의 슬픈 이야기, 이런 얘기는 전국적으로도 많이 분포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이 이야기는 진주의 용다리와 관련되어 생겨났다는 점에서 의미가 있는 그런 얘기라 하겠습니다. 자, 슬픈 이루어지지 못한 남녀 간의 사랑 얘기 또 더 있겠죠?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